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좀 재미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독자분이 질문하신 내용을 제가 답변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라이카를 입문하셨거나 아니면 라이카를 사용하면서 평소 궁금하셨던 질문이 있다라고 하면 편하게 저한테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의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자분이 저한테 Instagram으로 보내신 이 DM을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평소에 궁금하던 것이 있습니다. Q2, Q3에는 Summilux가 고정되어 있는데요. Summilux가 좋은 렌즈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어느 날에는 그냥 라이카 렌즈니까 마냥 좋은 렌즈이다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평소 apo를 좋아하신다고 자주 듣기는 했지만 지난번 영상에서 직접 결과물을 보여주셨을 때 정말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겠습니다. 렌즈가 안겨준다는 결과물이 이처럼 확연하면서도 조금이나마 차이가 있는 것처럼 Summilux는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걸까요? 그리고 Summilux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제가 apo 영상이라고 하면 75mm apo 영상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보고 놀라셨다면 나중에 50mm apo 특집을 할 때는 정말 좀 많이 놀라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미리 아마도 9월 달까지도 완성하진 못할 것 같고요. 10월 정도 올라갈 apo 영상을 보고 놀랄 준비를 미리 해두시라고. 일단 Q에 대한 그런 Q에 있는 Summilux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미룩스 렌즈를 구매했더니 바디가 따라오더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Q에 있는 주미룩스 렌즈가 분명 좋은 렌즈이긴 합니다. 하지만 라이카 M의 주미룩스랑은 저는 좀 확연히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Q에 있는 주미룩스에는 매크로 기능을 위해서 약간의 렌즈를 희생했다고 할까요? 렌즈의 원래의 full 성능을 내지 못하고 매크로를 위한 일부 희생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라이카 그 엔지니어로부터 한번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정확한 spec sheet를 확인해 보거나 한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도 라이카를 구매하고 Q 시리즈를 상당히 수년간 오랫동안 사용했다가 저와 맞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처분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좋아하던 주미룩스 렌즈와 늘 비교하면서 많이 다르다라는 생각을 늘 해왔거든요. 그런데 그 뒤로 지금 햇수로 이제 8년째 돼가지만 여전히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고 Q2, Q3 모델의 주미룩스가 뭔가 기존 Q 모델 대비 렌즈에도 성능 개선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여전히 그 M mount, M 렌즈로 나온 주미룩스와는 차이가 있다라고 느낍니다. 어떤 점에서 차이가 느껴지냐면요. 순수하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M mount 렌즈는 이게 좀 더 선예도가 그 Q에 붙어있는 주미룩스보다는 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해상력이 Q에 있는 빌트인 렌즈보다는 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건 아마 M body랑 물려서 사용했을 때의 느낌인 것 같긴 한데요. Q의 주미룩스를 사용했을 때 Q body에, 이제 붙박이니까 뭐 뗄 수는 없죠. Q body에서 만들어준 결과물을 보면 약간은 그 디지털, 너무 디지털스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해상력도 좋고 굉장히 선명한데 너무 샤프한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느낌은 그다지 들지 않습니다. 물론 후보정으로 어느 정도 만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RAW 파일 자체가 갖고 있는 특성이 그렇게 부드러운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반면에 M mount에서 Summilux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다는 얘기가 sharpness나 해상력이 떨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확대해 보면 포커스도 정말 샤프하게 맞아 있고 텍스처 표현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선명하게 잘 되어 있지만 아날로그 같은 느낌이 조금 일부 묻어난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필름은 아니지만 분명히 디지털 body로 찍은 거지만 약간의 아날로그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디지털 M body 있는 Summilux를 상당히 오랫동안 즐겨 사용했고, 지금도 이제 워낙 apo 50mm 주미크론 렌즈를 좋아해서 빈도는 떨어지지만 여전히 제가 사용하는 35mm 주미룩스는 굉장히 좋은 렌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미룩스의 렌즈 포지션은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포지션 자체는 apo 이제 녹티룩스나 아포크론 계열이 비슷한 동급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Summilux, 그 다음에 이제 주미크론, 뭐 그 이하 렌즈들로 이렇게 내려가는 포지션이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느껴지는 만족도는 아포크론, 그 다음에 녹티룩스, 그 다음에 이제 Summilux 대신 저는 주미크론이 좀 더 만족도가 높고요. 그 다음이 아마 Summilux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라이카를 사용하면서 제가 가장 만족했던 부분은 굉장히 그 발색 표현이 아름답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Summilux는 살짝은 투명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게 나는데요. 얘를 편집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진득진득한 그런 주미크론의 느낌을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런 느낌이 나는 주미크론의 좀 더 그런 느낌을 강조한 것과는 현저한 차이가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름다운 발색을 좋아하고 조금 진득한 느낌이라고, 이걸 뭐라고 이제 객관적으로 표현할 방법이 없는데요. 진득한 느낌을 좋아하는데요. 이 진득한 느낌의 예시는 다음에 보여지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뭔가 발색도 강하고 선명한 느낌도 강한데, 그렇다고 너무 디지털스럽게 막 샤프하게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지 않는 이런 느낌을 저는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런 느낌을 내기에는 Summilux는 조금 약하다고 보여집니다. 저한테는 이제 가장 제가 좋아하는 렌즈는 녹티룩스보다는 오히려 apo 주미크론 계열의 렌즈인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50mm 화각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는 apo 특집에서 다시 이야기 드릴 기회가 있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이 충분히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라이카 렌즈는 렌즈별로 개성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마론이라고 하는 제가 사용하는 5.6 최대 개방인 그런 복각 버전이죠. 저는 이제 오리지널 올드 주마론 사용해 보지 못했고요. 이 녀석은 5.6에 최대 개방했을 때 주변에 묘하게 생긴 광량이 부족해서 생긴 vignetting이 상당히 독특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이것과 함께 28mm의 왜곡을 같이 사용하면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 독특한 느낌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라이카 렌즈는 주마론, 주미크론, 주미룩스 또는 엘마, 엘마릿 이런 렌즈별로 특색이 모두 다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 중에 가장 평범한 계열의 렌즈가 있다면 저는 주마릿 렌즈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렌즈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주마릿 렌즈는 뭔가 그냥 플랫한 느낌이 드는 그런 렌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처럼 라이카 렌즈를 종류별로 한 번쯤은 다 경험해 보시면 상당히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고 돌아 저처럼 apo 주미크론으로 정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렌즈를 복수개를 사용할 만한 그런 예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한 방에 가장 ideal하다고 생각하는 렌즈로 정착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오랜 long term으로 바라본다라고 하면 돈을 아끼는 경제적인 방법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